에리스, 당신은 어떻게 했지? 이렇게 당신을 쫓는 게 네다섯은 됐다고 하지 않았어? 대체 잠은 어떻게 자는 거야? 내 잘못이 아니라고 말하러 왔나? 이봐, 나도 내 책임인 거 알아. 기분 좋은 말로 위로할 필요는 없어. 이미 너무 오랫동안 진실을 피해 달아나고 있었으니까. 처음 도시에 왔을 때 난 내가 누구였는지 또 어디서 왔는지 거짓말들을 해야 했어. 나쁜 의도는 아니었고 그냥 이상해 보이지 않게 진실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만들었지. 기억을 되찾았을 때 올드렌도 같은 일을 했었다는 게 생각났다. 사소한 풍문을 퍼뜨리고 사람들에게 모험담을 들려주고 마라에게 소문을 전했지. 이야기가 어디까지 번지는지 보려고. 우린 똑같아. 본능적인 면까지. 그런 본성이 내 피에 흐른다. 난 자발라와 카이아틀에게 그리고 너와 다른 모두에게 내가 그보다 낫다는 걸 증명할 수 있을 줄 알았어. 하지만 거짓말로는 한계가 있다.
상황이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것 같아. 리바이어던은 달 피라미드의 연장선이 되어 수치심과 후회라는 감정을 현실에 집중시키고 있다. 피라미드는 경비 시스템처럼 간섭하려 하는 자들을 몰아냈다. 하지만 리바이어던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이건 목적이 있고 악의적이야. 리바이어던의 악몽이 퍼지면 지구와 그 너머까지 위협할 수 있다. 칼루스와 피라미드의 결속이 모두를 위험에 빠뜨린다. 우리가 단절을 시도했을 때 까마귀는 자신의 악마를 상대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. 다음 대면에서는 내가 조언을 해줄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걸릴 거야. 너는 리바이어던으로 돌아가라. 계속 악몽을 수확하고 칼루스의 계획을 방해해. 조만간 다시 이야기하게 될 거야.